<laughs> 확실히 그 묵화의 상처 진서연으로부터 받은 것이렸다. 대체 넌 진서연과 무슨 관계냐?
대략적인 이야기는 독처 거사에게서 들은 것과 같네. 나는 건마라 하네. 백청검법으로 알려진 백청파의 문화지. 반갑네.
아, 또 뵙는군요. 정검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그 전에 한수 가르침을 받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대단하십니다. 드디어 발부 기재님들께서 기다리던 그릇을 만나셨군요. 어떻습니까? 강호에 내로라 하는 고수님들을 만난 기분이. 자, 그럼 출발해 볼까요? 길잡이가 말하노니 불길은 멈추고 주인을 맞으라. 잘 해내시리라 믿습니다.
천관문을 뚫었는가? 제법이군. 어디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자꾸나. 과연 팔부 기재께서 기다린 자답구나. <laughs> 역시 홍삼의 말대로군. 여기까지 온 것을 보면 기다리던 그릇이 만든 모양이군. 그럼 가보자. 다관물이여, 길을 열어라. 정신 바짝 차려야 할 게야.
조금은 의아했겠지. 천하관문이라는 이름치고는 저곳에 안배해둔 인형들이 너무 약하지 않나 생각했을지도 모르겠군.
<laughs> 그래, 팔부 기재가 준비한 선물은 잘 받았느냐? 정신이 없겠지만 네가 할 일이 있단다.